이 말씀이 우리 안에 그냥 들었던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깊이 새겨지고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여덟 가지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심비에 새기고 이제 그 말씀을 평생 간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요. 먼저 어, 이를 위해서 저는 이 팔복의 말씀을 세 단계로 나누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첫째는 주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분을 닮아가는, 그래서 배워지는 성품들이 있어요. 그것은 어떤 성품들이냐면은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 애통하는 마음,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네 가지 것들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에 얻어지는 거죠. 느헤미야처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게 힘이다 라고 느헤미야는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주 안에서 이러한 놀라운 영적인 능력들을 얻는 거죠. 이것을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고 기도하며 주 안에서 머물며 주님으로부터 이것을 배워나가셔야 돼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주님께서 내게 주신 성품을 가지고 이제 이 땅을 살아갈 때 실천하는, 행하는 말씀들이 있어요. 첫째는 긍휼을 베푸는 사람. 두 번째로는 마음이 청결한 자로 살아가야 돼요. 세 번째로는 화평케 하는 일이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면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돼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할 일들을 온전히 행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는 우리가 주의 말씀을 가지고 행하며 살아가지만 그때 사탄과 마귀는 그냥 뒷짐지고 가만히 있지 않아요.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아주 못살게 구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단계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맞서 싸워야 될 단계가 있어요. 맞서야 된다.
그래서 이 맞서는 단계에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음으로써 천국을 소유하며 살라. 여기서 의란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을 위한 일이라면, 그분을 위해서 박해를 받는 일이라면 두려워하지 않고 맞서야 됩니다. 왜요? 왜 맞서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서 맞설 때에 진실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한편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정말 주님을 믿고 그분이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이 내 편이 되도록 우리는 고난과 맞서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비결이에요. 제발 고난 앞에서 움츠리지 마세요. 기도할 때는 그냥 힘껏 기도하면서 밖에 나가서 고난이 조금만 찾아오면 그냥 도망가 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한편인 것을 경험할 수 없어요. 오늘 이후로는 고난 앞에서 어깨를 쫙 펴고 고난과 맞서서 의를 위해 핍박을 당당히 받으면서 바로 천국을 소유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